경기 여주시는 지난 삼월 오일 농업기술센터에서 여주시농업인단체협의회 임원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 사업계획 및 예산 수립에 대한 연시총회를 개최했다고 이같이 밝혔습니다. 이날 총회에서 제이십육 대 김현태 회장은 이임하는 제이십오 대 류병원 회장에게 그동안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 회원 모두의 마음을 담은 공로패를 수여했습니다. 취임사에서는 여주농업 발전 이끌어갈 수 있도록 힘쓰자고 발언했습니다. 여주시농업인단체협의회는 여주농업의 현안 사항을 발굴하고 문제점 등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기로 다짐했으며 이천이십사 년 시월 개최 예정인 여주오곡나루 축제의 쌍용거 줄다리기 등 전통문화를 계승 발전하여 축제로 승화시키기 위해 농업인단체가 적극 앞장서기로 했습니다. 내외뉴스통신 원충만 기자입니다.